여러분, 윤석열 정부의 노동개혁의 밑그림이라고 해야 되나요? 방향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노동시장을 개혁해 갈지 그 핵심들이 확실하게 드러난 겁니다. 제가 보기에 가장 큰 핵심은요, 예, 뭐 주 오십이 시간제, 예, 그리고 정년 연장, 아마 이 두 가지가 아닌가 싶어요. 예, 왜냐하면 주 오십이 시간제를 지금 주 오십이 시간제잖아요. 이것을 좀 탄력적으로 운영하겠다 핵심이고요. 점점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드니까 정년 연장을 해서, 예, 이게 생산 가능 인구를 늘려가겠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 다 법을 통과시켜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더불어민주당이 백육십구 석을 장악하고 있는 한, 예, 이런 밑그림을 만들어냈다고 하더라도요, 예, 법이 통과 안 되면 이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시 말해서 더불어민주당은요, 이 노동개혁 안에, 예, 찬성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들은요, 오로지 말입니다. 예, 내 편만 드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 말입니다. 그 속에 노동개혁을 하겠다는 밑그림 그 속에 말입니다. 주휴수당 폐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권순원 미래노동시장연구회 좌장이 노동개혁에 대한 밑그림을 그렸는데 그 속에 주휴수당을 없애라 하는 그런 권고가 들어있습니다. 주 십오 시간 이상 일할 경우 하루치 일당을 더 주는, 예, 주휴수당을 없애라 이렇게 권고한 겁니다. 이것은요, 지금까지 말입니다. 실물경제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거 빨리 없애달라고 애걸복걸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진짜 애걸복걸했거든요. 주휴수당 관련해서는요. 왜냐하면요, 이게 천구백오십육 년인가요? 그때 아마 주휴수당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 당시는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주 칠 일을 일해도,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그야말로 삼백육십오 일 일해도 먹고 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하루는 쉬어라. 그러면 예, 내가 일당을 주겠다. 이게 주휴수당의 시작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사실 다 먹고 살만합니다. 요즘은요. 뭐 주 오십이 시간제 이야기하는데 주 칠 일이 아니라 주 오 일에도 먹고 산다는 거 아니에요. 심지어 주 사 일째도 이야기가 나오니까 주 사 일에도 먹고 사는데 이 주휴수당이라는 게 사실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그죠? 예. 이게 뭐 천구백오십 년대처럼 예, 뭐 끼니를 굶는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요. 그러면 시대의 어떤 발전상을 반, 어, 반영을 해서 주휴수당을 폐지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바로 그 주휴수당을 폐지시키라는 거에 예, 지금 예, 미래노동시장 연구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지시를 받았다고 봐야 되는데요. 여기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것은요, 시행령만 고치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거든요. 시행령만 고치면. 시행령이라는 게 국회를 통과 안 해도 됩니다. 예. 국회를 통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아마 주휴수당을 예, 없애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사실 최저임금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천십팔 년에 십육 점 사 퍼센트, 예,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에 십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 그 최악의 상황에도 이 점 구 퍼센트 올렸고요. 올해도 지금 나쁘다 나쁘다 하는데 오 점 일 퍼센트 올렸습니다. 내년은 더 최악이라고 하는데 오 퍼센트까지 올렸어요. 그야말로 시장에 대한 생각 아예 하지 않고요. 소득 주도 성장 정책만 밀어보겠다는 생각으로 경기와 상관없이 최저임금 엄청 올렸거든요. 지금 지난 오 년 동안 최저임금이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지금은 구천육백이십 원입니다. 구천육백이십. 이거 말입니다. 짓눌려서 감당하지 못한다가 실물경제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대표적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 소기업, 중기업까지도 난리예요. 예, 그런데 구천육백이십 원이 여러분 이게 주휴수당이 포함 안 된 겁니다.
주휴수당을 여기다 포함시켜야 되잖아요. 주 열다섯 시간 이상 일하면 무조건 여덟 시간의 임금을 더 줘야 됩니다. 그게 주휴수당인데 주휴수당을 포함을 시키면 얼마가 되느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만 천오백사십사 원이 됩니다. 만 천오백사십사 원. 만 천오백사십사 원이면 여러분 사실상 일본보다 우리가 예, 최저임금이 높아요. 최저임금이 일본보다가. 경제력으로 비교해보면 일본하고는 택도 없잖아요, 아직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저임금은, 주휴수당은, 최저임금은 더 높다는 것. 이것은 어찌 보면 말입니다. 불합리의 연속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거든요. 오죽했으면 여러분, 예, 주휴수당을 폐지해달라고, 예, 그렇게 자영업자, 소기업, 예, 그리고 소상공인이 애걸복걸 했을까요? 지금은요, 여러분, 혼자 하는 자영업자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나홀로 사장님들이. 이거 감당 못하니까. 저는 주휴수당을 없애서 다시 많은 사람들이 예, 일자리를 구하고요. 그 일자리 속에서 말입니다. 뭔가 소득이 늘어나서 예, 이게 모두가 즐거워하는 모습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예, 윤석열 정부의 노동개혁의 핵심은 주 오십이 시간제나 정년연장, 뭐 호봉제가 아니라 이제는요, 쉽게 말하면 예, 이게 성과급제로 바꾸겠다는 것. 이것은요, 예, 국회법을 통과해야 되지만 주휴수당은 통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아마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생각 해봅니다. 사실 예, 윤석열 정부의 노동시장 개혁은요, 예, 굉장히 어떻게 생각하면 합리적으로 나왔습니다. 주 오십이 시간제 관리도 지금 주 오십이 시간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월로 관리하자는 거예요. 월로. 월. 그리고 분기로 관리하자. 아니면 반기로 관리하자. 아니면 연위로 관리하자. 이것을 말입니다. 지금은 주 오십이 시간 주로 관리하는 게 선택이 딱 돼 있는데 이것이 아니라 노사합의에 의해서 말입니다. 월로 관리할 수도 있고, 월로 관리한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어떤 주는 오십이 시간이 아니라 한 뭐 육십 시간 일하고요. 어떤 주는 더 줄이는 거죠. 더 줄이는 거죠. 오십이 시간이 아니라 뭐 사십 시간도 일하고 이렇게 월로 관리하자. 예, 분기로 관리하자는 분기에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삼 개월 사이에. 예, 반기로 관리하자는 육 개월 사이에 그렇게 하자는 거고요. 연으로 관리하자는 일 년 동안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계절별 일자리가 많은 곳도 있잖아요. 그죠? 계절별 일자리. 예를 들어서 에어컨 설치기사다. 여름에 일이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난방기 치-, 어, 설치기사다. 그러면 겨울에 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름에 일을 좀 더 하고 반대로 겨울에는 좀 쉬는 거죠. 예. 아니면 난방기 어, 이게 관리기사 같은 경우 그렇겠죠. 겨울에 일을 좀 더 하고 여름에 덜 하겠죠. 이렇게 연으로 관리. 선택적으로 하자는 거예요. 선택적으로. 합리적이지 않아요? 제가 봐서 합리적인 것 같아요. 이게 합리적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실제로 말입니다. 예, 선택적으로 주 오십이 시간제를 관리 단위를 노사합의해서 결정하라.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핵심이고요. 또 하나는 임금체계 개편. 지금까지 호봉, 쉽게 말하면 일 년이 지나면 연봉이 계속 올라갔어요. 이제는 그렇게 안 한다 이거예요. 성과급제, 직무급제로 전환하겠다. 그러면서 말입니다. 육십 세 이상 계속 고용을 위한 사회적 논의도 시작하겠다. 이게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드니까 아무래도 임금체계를 개편하겠다. 이것은요, 어떻게 생각하면 대한민국의 근로기준법이 만들어진 지가 한 칠십 년 가까이 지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시대하고, 예, 이게 반하지 않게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뭔가 변화를 하겠다는 겁니다. 예, 그건 변화를 하겠다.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시대는 이십일 세기고요. 이미 첨단 업종들이 예, 인공지능으로 돌아가는 시대입니다. 그러면 이런 시대에 맞게끔 근로기준법도 고쳐야죠. 칠십 년이나 된 근로기준법을 그냥 그대로 갖고 있다는 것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선택적 근로시간제도 좀 도입을 한다는 이야기가 있고요. 예, 게다가 미래 시장, 미래 노동시장에 대비한다는 이런 차원에서 보면 주휴수당에 대한 최저임금제 개편에 대한 이야기도 지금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차원으로 본다면 말입니다. 예, 이게 확실하게 개편이 돼서요. 노동시장도 옛날처럼 말입니다. 떼쓰는 노동시장 이거 이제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아마 없어질 거라고 봅니다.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예, 천구백팔십삼 년, 팔십사 년 예, 제가 대학만, 대학을 들어가, 들어갈 때만 하더라도 예, 그야말로 공부는 안 하고 맨날 데모만 했거든요. 그러던 것이 군대를 제대, 제대한 천구백팔십팔 년이 되니까요. 예, 이게 학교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어떻게 하든 취업하겠다. 예, 이런 분위기로 도서관이 꽉꽉 들어찼습니다. 저는 이 운동권 세력들이 이제 퇴할 때가 됐다고 생각해요. 퇴할 때가. 이제 예, 세상에서 이제 물러나는 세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시대는 바뀔 거고 그 시대는요 결국 먹고 사는 거 중심으로 예, 기업의 어떤 경쟁력을 살려서 국가가 살아남고 우리는 더 많은 임금을 받아서 예, 나라의 어떤 예, 부강을 지켜보는 것, 저는 그게 맞다고 예, 방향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아마도 말입니다. 예, 이십일 세기에 맞는 근로환경에 맞는 합리적이고 뭔가 예, 말이 되는 그런 노동개혁 반드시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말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제 같은 경우는요. 반드시 유연화를 만들어서 이게 뭐 서로 노사가 합의해서 선택을 한다면 저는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노동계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뭐 노동의 노예가 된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요. 여러분, 요즘 노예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예, 에스엔에스가 얼마나 발달돼 있는데, 예, 자본층, 뭐 자본천국 노동지옥 현실화시키겠다? 예, 노동자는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노예로 만들겠다는 것, 이게 이런 말 자체가 저는 성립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대가 언제고 아직까지도 이게 이념에 매몰돼서 말입니다. 노동자, 근로자 이렇게 갈라치기 하는 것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좀 더, 좀 더 발전되고 좀 더 말입니다. 예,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모델, 그런 모델을 서로가 공감대를 형성을 해서 저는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노동개혁의 기본이 되는 것, 예, 예, 그게 핵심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시대는 변해갑니다. 각 나라들은요, 모두가 자국이 살기 위해서 발부동을 치고 있습니다. 예, 중국도 마찬가지, 미국도 마찬가지, 유럽 제국들도 마찬가지, 동남아 국가들도 그렇고요. 우리는요, 지금 갈라치기로 이념으로 대립하고 있어요. 이거 빨리 무너져야 됩니다. 이제 지금 이념으로 우리가 대립할 그런 시기가 아닙니다. 그 어느 때보다 예, 함께 상생할 수 있는 방안, 저는 꼭 필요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노동운동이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노동운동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노동운동이 변질돼서 말입니다. 예, 정치투쟁으로 가는 것, 이것은 단호히 반대합니다. 예, 그 때문에 노동은 노동운동으로 이게 바뀌어야 된다. 이제는 시대가 지났어요. 옛날에 과거 시대가 아니라는 것. 예, 그게 예, 현실에서 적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